해독 없이 피부관리하는 짓은 미친 짓이다. 박쌤의 이너뷰티티비 박쌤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자, 오늘은 여드름에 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드름은 제가 찾아와 봤는데요. 잠시만요. 아, 우리 여드름의 사전적 의미는 아, 주로 사춘기에 얼굴에 도돌도돌하게 나는 검붉고 작은 종기, 그리고 털 구멍이나 피지샘이 막혀서 생기며 등이나 팔에 나기도 한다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사춘기 여드름이 문제가 아니죠. 지금은 우리 성인 여드름, 어른이 돼서도 생기는 이 성인 여드름이 문제성 피부로 요즘 많이 어, 고민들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여드름이 좋아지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우선 제가 저희 샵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을 잠깐 설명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저희 캐치카피처럼 해독 없이 피부 관리하는 짓은 미친 짓이다. 아, 저희 샵을 찾는 고객 중에 문제성 피부를 가지고 오시는 고객님들께는 저는 절대 해독 없이 피부 관리하는 것을 권하지 않습니다. 자, 문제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여드름은 어, 사춘기 때 나는 게 아니고 이 성인이 돼서 나기 때문에 스트레스라든가 그리고 독소, 자, 이런 문제로 많이 이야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샵에서는 어, 문제성 있는 피부 어, 가지고 고민하신 고객님들께는 십오 일 그리고 한 달 그리고 삼 개월 코스로 각 개인의 그런 상태에 따라 제가 상담을 해드리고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십오 일 한 달 삼 개월 동안 하는 거는, 어, 우리 몸에 있는 독소를 충분히 빼고 그리고 영양소를 또 충분히 공급해줘야지만 우리 피부도 같이 개선이 되고 우리 속도 같이, 어, 케어가 되는 거를 저는, 어, 잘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샵을 찾는 고객님 중에는 이 성인 여드름으로 정말 고민을 하시고 남자친구도 사귈 생각을 안 하신 분도 계세요. 근데 저한테 와서 케어를 받으시고 피부가 정말 좋아지시고 또 더불어 같이 그 위가 좋아지는 부분까지도 개선이 되기 시작하면서 요즘에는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하는 아주 좋은 소식을 제가 또 얼마 전에 접하게 됐습니다. 이렇듯, 어, 충분히 해독을 하고 케어를 했을 때 문제성 피부는 정말 많이 좋아지는 사례가 많습니다. 자, 잠시만요. 제가 그러면, 어, 우리 홈케어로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관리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제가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우리 몸속에 있는 그런 독소를 빼는 해독하는 관련된 부분을 말씀드릴 텐데요. 정말 쉬워요. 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어, 우리 몸에 독소를 빼는 데는 그 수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대청소를 할 때도 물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어, 그것처럼 우리 몸속도 물이 정말 많이 들어가야지만 소변이나 대변으로 독소가 또 충분히 나오고 땀으로도 충분히 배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삼 리터 정도는 수분을 공급해 주시는 게 매우 좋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식생활 개선입니다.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긴 하지만 쉽지 않죠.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laughs> 절제가 안 되세요. 근데 그러시면 안 돼요. 내 예쁜 피부를 위해서는 그 정말 맛있는 치킨, 피자 이런 거 좀 줄여주셔야 돼요. 그리고, 어, 내 몸에 좋은 야채라든가 그리고 미네랄 이런 무기질이 풍부한 식단을 드셔주는 게 매우 좋습니다. 아, 쉽지는 않지만 내 예쁜 피부를 위해서는 조금 치킨은 양보해 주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인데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갇혀 지내잖아요. 열 시까지 다 문 닫고, 우리 특히 한국 사람은 스물네 시간 풀가동으로 놀아줘야 되는데 그걸 <laughs> 못해서 요즘 스트레스를 매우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어보면 불면증을 또 호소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어, 아시다시피 질 좋은 숙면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덟 시간 충분히 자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 그렇게 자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어, 세네 시간을 주무시더라도 아주 단잠을 주무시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꿀잠 주무시는 거 꼭 필요하고 해서 꿀잠 꼭 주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문제성 피부로 고민하시는 우리 고객님들은 박쌤의 이너뷰티티비의 댓글로 사연과 함께 사연 보내주시면 저희가 한 달에 한 분씩 선정해서, 어, 피부 상담과 함께 제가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잠시만요. 어, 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자, 이상 박쌤의 이너뷰티티비 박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